안녕하세요. 정지행TV의 정지행입니다. 오늘은 여성 갱년기 극복을 위한 한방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갱년기 이러면 제가 딱 바로 걸쳐져 있는 바로 제 얘기이기도 한데요. 갱년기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그냥 고생하시고 계실 필요가 없습니다. 한방에서는요, 이 갱년기를 얼마든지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이 널려 있거든요. 이 갱년기는 바로 우리 몸의 여성 호르몬이 이제 이렇게 불균형을 이루면서 자율신경 실조 이러면서 여러 가지 몸에 불편한 증상들이 오잖아요. 열이 확 올랐다가 땀이 쫙 났다가 추웠다가, 그죠? 그리고 잠도 깊게 못 자고 관절이나 근육에 통증도 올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무기력해지고 여러 가지 자신감도 떨어지고 등등 여러 가지 생활에 불편한 그런 증상들을 초래하죠. 아이들 사춘기 겪듯이 갱년기도 이거를 이겨내야 한다 생각하시고 힘들게 이겨내실 필요가 없어요. 충분히 노력하면 이 갱년기를 가볍게 지나칠 수가 있거든요. 실제로 이 갱년기를 지나가는 여성들을 보면은요, 평상시에 건강하셨던 분들은요, 이 갱년기도 굉장히 가볍게, 언제 갱년기였나 싶을 정도로 가볍게 지나가시는 반면에 평상시에 체력도 약하고 몸이 안 좋던 분들은 이 갱년기를 정말로 힘겹게, 심지어는 일상생활이 힘들어서 병원에 입원을 하셔야 되는 정도로 그런 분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제 나이가 바로 그 갱년기 나이가 돼서 보니까 물론 실제적으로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육체적으로 힘들게 갱년기를 버티면서 힘들게 지나는 분도 계시지만 갱년기 전에 몸 관리를 잘 하시면 이 갱년기도 가볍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미 나 갱년기인데 몸이 안 좋아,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? 한방에서는 그 증상이나 그 개인의 몸 상태에 따라서 얼마든지 이 갱년기를 힘들지 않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. 한방에서는요, 상열하한이라고 해서 위로 열이 나고 아래가 찬 증상, 이런 증상은 우리 몸의 밸런스가 깨져서 몸이 안 좋은 그런 상태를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런데 바로 갱년기가 이러한 증상, 상열하한의 증상이 많이 나타나는 바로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. 머리는 차가운 게 좋은데 위로 열이 나서 굉장히 더 힘들고, 오히려 아래 손발, 배는 따뜻한 게 좋은데 오히려 차가워서 여러 가지 힘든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, 이런 것들은 한방에서 그 개인의 체질이나 몸 상태 그리고 현재의 증상에 따라서요, 얼마든지 몸을 보강하고 열은 내려주고 아래는 따뜻하게 하는 그런 치료로 이 갱년기를 힘들지 않게 지나갈 수 있게 해줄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이 갱년기에 대해서 저도 어느 정도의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운동도 하고 노력을 해서 저는 갱년기가 심하게 지금 증상을 겪고 있지는 않지만은요, 저는 나름 좀 짱짱하고 건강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저도 요즘 잘 때 막 등 뒤에서 막 열이 확확 나서 자다가 깰 때가 간혹 있습니다. 바로 이렇게 등에서 열이 나고 몸에서 열이 나는 것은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음이 허하고 혈이 허한 증상이거든요. 그래서 바로 이런 혈허, 음이 허한 부분을 보강해 줄 수 있는 그런 한약을 저는 사이사이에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고 나면 훨씬 이런 증상들이 잦아들고 덜 힘들고요. 이런 몸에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게 되면은 평상시 생활에서도 훨씬 더 무기력하지 않고 기운차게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혹시 갱년기 증상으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냥 사춘기 증상처럼 참고 견뎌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한방에서는 이런 갱년기의 문제점들을 치료해 줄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많고요. 가볍게 드실 수 있는 약도 많기 때문에 너무 힘든 갱년기를 보내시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. 이 갱년기 치료는 한방에서 여러 가지로 할 수 있는데요. 제가 간단한 치료 한 가지 알려드리면 한방에서 약침이라는 치료가 있습니다. 이 약침은 한약을 혈자리에다 주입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갱년기에 위로 열이 나니까 이 열은 내려주는 약, 그리고 아래는 허하니까 오히려 이 허한 부분을 보강하는 그런 약침을 혈자리에 놔서 우리 몸의 허한 부분을 보강을 해주면서 위에 열이 나는 것을 꺼줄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약침의 치료 방법이 있고요. 그러면 병원에 오지 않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어떤 게 있을까 궁금하시죠? 저도 한의사지만 평소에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바로 대두, 콩 아시죠? 콩이 여성 호르몬의 대체제인 그런 성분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고 계실 텐데요. 저는 매일 아침 이 대두를 이용한 콩 국물을 아침마다 먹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대두, 콩을 이용해서 콩국물을 만들어 드시면 먹기도 굉장히 편하고요. 이 콩에서 여성 호르몬의 대체제인 그런 성분도 들어있고 콩단백이 몸에 좋기 때문에 꾸준히 드시면 이 갱년기를 잘 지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